안녕하세요, 박실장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제품은 부직포 천연 가습기입니다. 뭐 흔히 펠트 가습기 또는 천연 가습기, 부직포 가습기 이런 여러 가지 이름으로 상품화되어 있는 제품도 있는데, 우리가 뭐 그냥 쉽게 문구점 등에서 구할 수 있는 부직포로 한번 이, 제, 이 가습기를 만들어 보는 시간입니다. 우선 재료부터 살펴보면요, 이 펠트천 또는 부직포천이라는 게 필요한데, 이 부직포 펠트의 차이는 원래 펠트는 이 양모를 가지고, 그러니까 양털이겠죠. 양털을 가지고 만든 게 펠트라고 하는데, 아무래도 재료가 비싸다 보니까 요즘에는 합성 섬유를 이용해서 만든다고 해요. 그래서 그거를 부직포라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동네 할인마트에 갔더니 이 사십오 센티미터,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정사각형의 부직포 한 장을 육백오십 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부직포를 몇 장 구입해 왔습니다. 이 선인장 모양의 가습기를 만드는데 저는 이 펠트, 이 부직포 한 장을 사용했거든요. 근데 뭐 모양이라든가 크기에 따라서 장수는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재료를 자를 수 있는 가위라든가 칼이 필요하겠고요. 그리고 이 펠트 천들을 이어 붙일 때 실로 꼬매주면 아주 튼튼하긴 하겠지만 너무 번거로우니까 그냥 간단하게 글루건으로 붙여주겠습니다. 가습기를 담을 수 있는 이쁜 컵, 아니면 뭐 마시고 남은 투명 그 플라스틱 컵 같은 것도 충분히 재활용할 수 있을 테고요. 우선은 부직포를 이제 잘라주는데요. 이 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, 폭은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길게 잘라서 이거를 한 마흔다섯 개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긴 쪽에 이 머리 부분 한쪽 끝을 약간 동그랗게 잘라줬고요. 이거를 마흔 장만 머리 부분을 동그랗게 잘라줍니다. 그렇게 해서 이곳을 이 바닥에다, 바닥 같은 데다 놓고 약간 오 등분 정도를 해서 바닥에다가 우선 표시를 해놓고요. 처음에는 이 세 군데, 이 제가 그림에는 일 번으로 써놓은 그곳하고 머리 쪽에 글루건을 쏴주고 한 장을 덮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근데 이게 머리 쪽에 글루건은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는 게, 붙이면 머리 모양이 좀 더 동그랗게 뭉쳐지고요. 안 붙이면 좀 벌어진 모양으로 되겠죠. 그리고 그 다음 장에는 다시 윗부분, 그, 그 전하고 엇갈리게 그 사이 부분을 글루건으로 쏴주고 머리에 또 글루건 해주고 다시 한번 한 장을 덮어주고, 이 작업을 계속 반복적으로 이 마흔 장을 다 붙여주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마흔 장을 했는데 마흔 장이 아니라 한 뭐 서른 장? 그 정도도 될 것 같긴 한데 대신에 이 짝수로 해주셔야 나중에 다 짝이 맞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한 장까지 덮어주고 이 쭉 길게 연결해준 이 사십 장을 동그랗게 다시 말아가지고 이 처음에는 세 줄을 발랐으니까 이번에는 그 가운데 두 줄만 발라서 이 선인장을 접어주게 되죠. 그럼 접어주면 이제 동그랗게 모양이 나오는데 요거를 잘 붙여준 다음에 살짝 펴서 이 혹시라도 글루건이 좀 삐져나오거나 해서 붙은 곳은 조금씩 또 띄어서 모양을 잡아주면 몸통은 완성입니다. 그리고 이 잘라놓은 그 마흔다섯 장 중에 나머지 세 장을 겹쳐서 살짝씩 칼, 그 가위로 칼집을 넣어주는데요. 요거는 한 절반 정도 되는 깊이로 그냥 쭉 잘라줍니다. 그리고 또 같은 방법으로 두 장을 이렇게 겹쳐서 칼집을 넣어주고요. 이게 이제 선인장의 팔 부분, 이 팔이라고 해도 되나? <laughs> 가지 부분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해서 쭉 가위로 칼집을 넣어주면 이 약간 층이지게 엇갈리게 겹쳐서 처음에 시작하는 곳에 글루건을 쏴주고요. 요거를 돌돌 김밥 말듯이 말아주면 이제 가지 모양이 되는 거죠. 요거를 세 장을 겹쳐서 한번 하나 만들어주고 나머지 또 두 장을 똑같은 방법으로 겹쳐가지고 말아주면 선인장의 가지 부분이 완성됩니다. 이 완성된 그 가지를 좀 두꺼운 거는 밑에 구멍을 살짝 벌려서 끼워주고요. 또 이제 두 개를 접은, 두 개를 말은 조금 더 작은 가지는 위쪽에 살짝 벌려서 끼워주면 완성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가습기가 완성이 됐습니다. 여기에다 이제 물을 부어주면 가습 효과가 있는 거죠. 물론 이제 전기를 이용한 가습기처럼 수증기가 정말 막 뿜뿜하고 뿜어져 나오는 그런 가습까지 기대할 수는 없겠지만, 조용하게 작은 방 안에서 거기다가 이렇게 모양도 좀 이쁘고 만들어 보는 재미까지 있는 그런 부직포 가습기였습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